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 일 토요일 하가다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 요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세상 노예로 살다가 구원받았지요. 광야로 나온 이후 연단의 과정은 쓰디쓴 고생길이 아닌 것처럼 우리 세상살이도 주의 말씀과 피, 살을 먹는 평안길임을 알려주는데도 불평, 원망하기에 시험에 쓴 과정을 통해 더 큰 복을 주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고난과 부족함이 힘들고 짜증날 수 있지만 나를 단련시켜 더 큰 진짜 행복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